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구로구의 한 구립도서관이 올해를 마지막으로 문을 닫습니다. 비용 부담이 없어 학생과 취업준비생, 또 제이의 인생을 준비하는 어르신들도 꾸준히 찾아온 곳인데요. 구는 이용률이 저조하다는 이유로 도서관을 폐관하기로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주민 참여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았다는 지적이 나왔지만 결국 폐관을 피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이재용 기자입니다.
남녀 열람실만 각각 서른여섯 석 있습니다. 함께 공부할 수 있는 스터디룸과 책이 비치되어 있는 자료실도 있습니다. 올해로 문을 연 지 사십사 년 된 오류도서관입니다. 이용자 수가 감소한다는 이유로 삼 년 전에 문을 닫았다가 구로구가 기존의 건물 일부를 임차하면서 사립이었던 도서관은 구립으로 재개관했습니다. 누구나 무료로 이용이 가능한데 도서관은 올해를 끝으로 또다시 운영이 종료됩니다. 임대차 계약이 끝나면서 불가피하게 운영을 종료하게 됐다는 게 구의 공개적인 안내입니다. 그런데 의회에선 구립도서관을 폐관하기로 결정하는 과정에 주민이 참여할 권리가 제대로 보장되지 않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오류도서관에 대해서 이제 폐관 결정 후에 폐관 이유 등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주민들이 주민들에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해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기울였으나
주민들이 항의를 하고 반대 서명을 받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제서야 이제 행정에서는 간-, 간담회를 하고 그 직소 민원실 찾아갔을 때 응대를 하고,
지방자치법에선 주민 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구의 정책 결정과 집행 과정에 주민이 참여할 권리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왜 주민들이 서명을 하고 구청으로 쫓아오고 청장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사정을 해야 합니까? 행정에서 일방적으로 결정하고 주민들에게 통보하는 방식은 과거 방식으로 시대의 흐름에 맞지 않는 방식입니다.
집행부는 주민들과의 소통에 다소 아쉬운 점이 있었다는 건 인정했습니다. 다만 투입한 예산에 비해 이용률이 저조해 부득이하게 구립도서관의 운영을 종료하기로 했다고 실질적인 폐관 사유를 밝혔습니다. 대신 내년에 편성한 구 예산이 의회를 통과하면 폐관하는 구립도서관의 대체 문화시설을 조성하기 위한 타당성 조사 용역을 실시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오류도서관은 많은 구예산을 투입해서 운영하고 있으나 이에 비해서 지역 주민들의 도서관 이용률은 좀 저조해서 부득이 폐관을 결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류 일동 지역을 위한 문화시설 타당성 조사를 실시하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지역 주민들이 소외되지 않도록 공청회 등을 실시해서 소통이 부재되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폐관이 불가피해지면서 오류일동에 있던 유일한 구립도서관은 재개관한 지 삼 년도 채 되지 않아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재용입니다.